이 집의 본체라고 할 수 있죠.
하이라이트 진짜 딱 오자마자 바로 계약했던 것 같아요.
소파를 엄청 멋있게 놨네요.
제가 여기에 들어오기 전에 이 소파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거를 딱 사놓고 얘를 넣을 수 있는 집을 찾았어요.
네.
이 소파가 어울리는 곳. 여기가 전반적으로 네모나게 각져 있고 테이블이나 이것도 다 네모네모한 느낌인데 이 소파가 이렇게 둥근 느낌이라서 좀 공간이 전반적으로 좀 중화가 되는 느낌이라 생각해서 마음에 들어 하고 있어요.
이제 이쪽으로 좀 이제 와보면은 여기 앉아 계세요?
네.
누워 계세요?
앉아있을 때도 있고 누워있을 때도 있고 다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도 앉아있고 저쪽에도 앉아있고 친구 왔을 때는 이렇게 여러 명 앉아있기도 하고.
view가 좋으면 자주 보게 됩니까?
근데 아직은 2달 차라서 그런지 매일 보는 것 같아요. 이게 몇 년 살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막 스트레스 받고 이럴 때 많이 보는 것 같고 아침에 딱 일어나서 보고 자기 전에도 야경이 이쁘거든요.
네.
그래서 야경 보고 자고. 커튼을 원래는 다는 게 좋은데 최대한 커튼 안 달고 그냥 그대로 다 보고 싶어서 일단 지금은 아직까지 약간 초짜의 마음으로.
네.
<laughs> 네, 열려요.
창문이 열리긴 열리나요? 여시기도 해요?
환기시킬 때.
시끄러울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건 좀 어때요?
열면 좀 시끄러운 것 같아요. 근데 평상시에 환기시킬 때만 좀 열고 평상시엔 굳이 열 일이 없다 보니까 닫아놓으면 전혀 안 시끄러운 것 같아요.
네. 그러네. 이게 열자마자 좀 이런 차 소리가 들리고 매미 소리가 들리는데 다 들리고.
맞아요.
아, 그러네요. 확실히 이런 소리가 안 나기는 하네요.